네, 이번 순서는 행복 소비 시간입니다. 한국소비자원 이찬향 울산지원장님 연결돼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요즘 젊은 층뿐만 아니라 이 많은 분들이 이 유튜브나 넷플릭스와 같은 온라인 스트리밍 영상 서비스를 많이들 이용하고 계십니다. 자, 이런 새로운 유형의 온라인 기반 콘텐츠를 이용하는 소비자들이 앞으로도 더더욱 많이 늘어날 것 같은데요. 자, 이에 따른 소비자 피해도 만만치 않게 생길 것 같습니다. 좀 어떻게 나오고 있습니까?
네, 유튜브, 넷플릭스뿐만 아니라 온라인상에서 지속적으로 콘텐츠를 제공하는 서비스를 이용하기 위해서요. 온라인 시장에서 이른바 그 구독 경제라고 하죠. 그것이 활성화되면서 선택을 어떤 기억하거나 바꾸기를 귀찮아하는 소비자의 어떤 구매 성향을 노려서 무료 이용 기간을 제공한 후에 자동 결제를 하게 하는 상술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네.
이른바 다크넛지라고 하는데요. 콘텐츠 제공자가 그 무료 이용 기간을 제공하더라도 머지않아 유료로 전환될 수 있음을 사전에 통지를 하면서요. 유료로 전환될 경우에 결제 수단을 사전에 확보합니다. 그래서 이제 소비자로부터 이에 대한 동의도 받고요. 시간이 곧 지나서 이제 결제를 망각한 그 소비자로부터 대금을 수수하는 다크넛지와 관련된 피해가 꾸준히 증가되고 있는 거죠.
네. 자, 그럼 이렇게 무료 이용을 한 후에 이 소비자 자신은 모른 채 유료 결제가 계속 되는 게 다크 너지라고 하는 것 같은데, 자, 이로 인한 소비자 피해는 얼마나 발생하고 있습니까?
네, 최근 3년간 137 소비자 상담센터를 살펴봤는데요. 거기에 접수된 소비자 상담 건수가 다크넛지 관련된 것이 약 110여 건에 이르고 있었습니다. 그 유형별로 말씀드리면 해지 수단을 제한함으로써 해지 포기를 유도하는 해지 방해가 54건 정도로 전체 절반을 차지하고 있었고요.
네.
그 다음으로 무료 이용기간 제공 후에 별도의 고지 없이 요금을 결제하는 자동 결제가 46건으로 그 다음으로 많았습니다. 그 외에도 사실과 다른 한시적인 특가 판매 광고로 소비자의 구매를 유도하는 압박 판매, 그리고 가격에 대한 착오를 유발하는 가격 오인에 대한 것도 있었습니다.
네. 이렇게 해지 방해라든지 자동 결제 등 이런 다크넛지로 인한 다양한 유형의 피해 사례들이 있는 것 같은데, 자, 그럼 이 좀 구체적으로 이런 피해 유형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주시겠습니까?
네, 그 통상 사업자들은 구독 가입을 유도하기 위해서요, 사전에 소비자의 동의를 얻으면서 유료로 만약에 전환될 경우에 그 결제 수단은 뭘로 할지 그 결제 수단을 확보를 하고요.
네.
그러고 나면 이제 우선 무료 이용 기간은 이제 제공하게 됩니다.
요즘 잘 알려진 여러 이제 동영상 스트리밍 서비스가 있는데요. 광고 없이 시청할 수 있는 서비스를 유료로 제공하기 위해서 우선 1개월의 무료 체험 기간을 제공을 하죠.
네.
그런데 이 무료 이용 기간이 경과되고 나면 소비자가 무료 체험 기간을 제공받기 위해서 입력을 했었던 결제 수단을 통해서 유료 결제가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소비자가 유료 결제를 의도했다면 문제는 되지 않겠죠. 하지만 이제 문제가 되는 것은 소비자가 그러한 점을 간과하고 또 익숙하지 않아서 잘 모르고 있다가 이런 문제가 발생하는 데 있습니다. 유료 결제를 원하지 않는 경우에는 반드시 무료 체험 기간이 종료되기 전에 소비자가 스스로 명시적으로 유료 결제를 원하지 않는다라는 의사표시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네.
만일 그 해지 요청하는 그 소비자의 의사표시가 없다면요, 자동으로 유료 결제로 전환이 되면서 입력했던 했었던 결제 수단을 통해 대금을 결제하게 되는 것입니다. 즉 소비자가 유료 전환 시점을 정확히 인지하지 못하면서 원하지 않는 결제가 이루어지는 거겠죠.
네. 방금 말씀하신 사례가 최근 언론 등을 통해서 또 많이 나온 문제인 것 같은데, 자, 그럼 이런 소비자 피해를 막기 위해서 혹시 정부에서 지정한 그런 기준이나 권고사항이 있습니까?
네, 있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에서 지정한 콘텐츠 이용자 보호에 관한 지침에 따르면요, 콘텐츠 이용 계약이 2개월 이상이고 정기적이고 또 지속적으로 결제가 이루어지는 경우에는 결제 전에 소비자에게 결제될 내역을 문자나 이메일 등으로 고지해야 하게끔 되어 있는데요.
네.
실제 이러한 규정을 준수하지 않는 경우가 또 있습니다. 그리고 그 규정 외에도 소비자가 착오 없이 거래할 수 있도록 가격을 명확하게 표시를 해야 되는데요. 연 단위의 구독 상품임에도 불구하고 월 단위로 환산한 금액을 비교적 적게 표시되겠죠. 그런 금액을 표시를 함으로써 마치 비교적 적은 금액의 월 단위 결제 상품으로 오인하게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더 말씀드리면 무료 체험 기간을 제공받는 것은 쉽게 만들어 놓았음에도요, 이를 해지하는 절차를 상대적으로 어렵게 만들어 놓는 경우가 많아요. 예컨대 모바일 앱을 통해서 정보를 제공하는 것만으로 계약이 체결이 되더라도 해지는 전화로만 가능하게 만들어 놓는 경우가 그 예가 되겠습니다.
네. 일반적으로 이런 소액 결제 같은 경우는 또 소비자들 입장에서 크게 관심을 갖지 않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런 피해들이 많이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 소비자 동의를 얻었다고 해서 약간의 그런 부주의한 틈을 타서 이렇게 유료 결제 대금을 받아내는 것 같은데요. 자, 그럼 이런 소비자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좀 어떤 점들을 주의를 해야 할까요?
네, 무료 체험 후에 유료로 전환되는 콘텐츠 경우는요, 소비자가 스스로 유료 전환 관련된 그 고지 내용을 반드시 확인을 해야 됩니다.
네.
고지 내용 중에서 특히 유료 전환 시점과 결제 방식, 해지 신청 방법 이런 부분들을 정확하게 알아야 되고요. 스마트폰 알림 기능 등을 좀 활용을 해서 만일 그 해당 구독 서비스 유료 이용 의사가 없는 경우에는요, 무료 체험 기간 중에 해지하는 것이 옳을 것입니다.
네. 참 이게 말처럼 쉽지는 않은데요. 이런 서비스를 이용하는 경우에는 반드시 이런 결제 방법이라든지 결제 시기 등에 대한 고지 내용을 좀 잘 확인해야 되겠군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신용카드 고지서나 이메일, 문자 메시지 이런 부분들도 빠짐없이 열람을 해서요, 매월 결제 내역을 꼼꼼하게 확인하는 습관이 좀 중요하겠습니다.
네.
결제 내역 중에서 비록 그 금액이 소액이더라도 정확한 그 결제 이유를 살피는 어떤 자세가 또 필요합니다. 금액의 과소를 떠나서요, 자신도 모르게 결제되는 금액이 없도록 주의를 기울여야 되는 거죠. 그리고 최종 결제 단계에서는요, 가격과 서비스 제공 기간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새롭게 가입 안내할 때 가격과 그 실제 결제 화면에서의 가격이 차이가 있는 경우도 있어요.
네.
그리고 또 결제 주기를 다시 한번 확인을 해서 원하지 않는 장기 구독을 하지 않도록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자신에게 반드시 필요한 서비스가 아니라고 생각이 된다면 가급적 장기 구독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은 서비스가 풍족하게 제공되는 세상입니다. 나중에 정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면 그때 이용을 해도 늦지 않을 것입니다.
네. 이 말씀을 듣고 보니까 이 무엇보다 이 소비자 스스로가 이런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먼저 확인하는 그런 자세를 갖고 이 피해 예방에 나서야겠습니다. 자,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한국소비자원 이찬향 울산지원장이었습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